My life for Aiur.
이천구 년 여름 엠에스엘의 전신인 케이피지에이 투어 포함 스물한 번째로 펼쳐진 MSL. 경기력은 불가항력이라 어쩔 수가 없지만 흥행만큼은 꼭 성공하고 싶어서 특단의 대책을 준비한 엠겜 제작진. 일단 삼십이 강을 이 패 탈락하면 바로 피씨방 리그로 보내는데 이 패 탈락자 중 팀별 케스파 랭킹 일 위는 다음 시즌 하부리그 시드를 주어서 차기 시즌 흥행을 고려하는 안전장치를 마련했고, 팔 강 대진은 케스파 랭킹 높은 순위 대 낮은 순위로 재배치하여 랭킹 높은 선수를 몰아주는 대놓고 부커질을 시도하는 엠겜. 덤으로 지난 시즌 우승자와 준우승자인 찬스마과 허영무에겐 삼십이 강 맥 선택권을 주는 등 시작부터 잡음이 많았던 대회. 근데 웃긴 건 둘 다 삼십이 강 광탈했다는 게 함정. 쿠쿠루 빙뽕. 일단 엠겜이 원하는 대로 택뱅 입상은 다 올라갔고 마주작과 팀 내 에이스들, 익룡 중에 도재욱 빼고 다 모이는 등 멤버는 짱짱해서 일단 절반은 성공한 대회 초기. 시작부터 우승자와 준우승자가 사이좋게 최종전에서 떨어졌지만 그 이후 성병구가 떨어진 것 빼면 나름 성황리에 종료된 삼십이 강. 십육 강 대진도 정명훈과 김택용의 팀킬 대전 제외하면 잘 구성되어 있었는데 여기서 이영호가 한상봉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탈락했고 팔 강 진출자의 네임밸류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지만 저그가 너무 많고 토스는 김택용 혼자 살아남아 불안한 기운을 뿜고 있었는데 그래도 김택용 대 이제동의 가능성을 바라보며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엠겜 피디. 그러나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가 않았고 랭킹 재배치에서 유리한 대진을 짜놨음에도 불구하고 변형태가 올해의 경기급 명승부를 보여주며 김택용을 삼 대 이로 격파, 똥록 결승전 성사를 물거품으로 만들었다. 그리하여 사 강에서 이제동과 김윤환의 대전에 성사되었고 나머지 한 자리는 변형태와 한상봉의 팀킬 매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남은 흥행카드는 공격성이 짙은 변형태와 이제동이 만나는 그림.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결과를 지켜볼 수밖에. 그리고 시작된 이제동과 김윤환의 결승전 티켓 쟁탈전. 이제동이 기분 좋게 일 승을 거두면서 저저전 최강자를 입증하는 듯 싶었지만 공구 김윤환의 대각성이 시작되었고 내리 세 판을 승리하면서 승부 예측 구십오 대 오를 뒤집는 반전을 보여주는 김윤환. 생애 첫 결승 진출, 그리고 감격의 눈물을 펑펑 흘리는 김윤환. 아, 물론 엠겜 피디도 눈물을 흘리고 있을 거다. 다른 이유로. 반대편에서 기다리는 변형태와 한상봉의 팀킬 매치업. 저저전만큼은 피하고 싶어하기에 변형태의 승리를 간절하게 바랬고 그 바람이 이루어지는 듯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변형태. 그러나 펼쳐진 건 이천칠 다음 스타리그 결승전의 데자뷰. 한상봉에게 reverse sweep을 당하면서 최악의 경우의 수 당첨. 그리하여 조용호 대 마재윤, 심소명 대 마재윤에 이어서 세 번째 저저전 결승 탄생. 정신줄 놔버리며 다 포기한 엠겜 제작진들은 결승전 광고로도 자폭을 하는데
글쎄요, 뭐 저저전 결승 한 번 가지고 뭐 이렇게 엄살을 한 세 번 정도는 하고 오셔야 대화가 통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뭐 홍보하는 건지 스스로 욕하는 건지 알 수가 없다. 창원에서 열리는 터라 관객도 별로 없이 시작한 김윤환과 한상봉의 결승전. 일 세트 sunken러시 전략으로 쫄깃한 승부를 보여주면서 그래 이래야 결승전이지 하는 경기로 살짝 설레게 했으나 그 뒤로 나머지 경기들은 십 분 남짓한 평범한 저저전만 하다 결승이 종료되었다. 여튼 공구 김윤환이란 수식어를 생기게 한 김윤환의 우승과 함께 막을 내리는 망발론, 아니 아발론 MSL.
온갖 부커질을 시작으로 흥행을 노골적으로 원했으나 돌아온 결과는 비아냥과 더 폭망한 흥행 성적. 그래도 꺾이지 않는 엠게임 제작진은 정신 못 차리고 또다시 부커질과 함께 흥행 대진을 만들기로 노력하는데, 그리고 그 결과물은 바로.
저그가 자원을 많이 확보하는 지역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테란은 테란은 앞마당 빼놓고는 멀티가 없습니다.
막아내면 돼요. 막아내면은 무조건.